그래.
안녕히 계세요.
가. 반장.
차렷! 경례!
그래. 아빠한테 가서 잘 받았다고 말씀드려. 인태야.
네.
선생님이 인태 안아주고 싶은데 네 생각은 어때?
해야지. 알겠니?
못 살아. 어떻게 함께 살아?
집으로 내려가는데 아,
불편한 게 낫고 오히려
눈칫밥 드시게야 마음이야. 예. 정서불안 사람 왜 그래?
해볼까? 박수 쳐. 인태 읽어봐. 잘했어. 그래.
안녕히 계세요.
가. 선생님. 자, 다음엔 누가 발표할까?